다 성경을 펴시고 함께 받겠습니다. 같은 목소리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여러분 왜 사세요? 질문하면은 뭐라고 대답할까요? 옆에 한번 물어볼래요? 당신은 왜 사십니까? 혹시 죽지 못해 왜 살지 이런 분은 없으신가요? 네. 우리 살아가는데 먹을 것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하지만은요, 이 철학적인 생각도 필요해요. 그래서 철학과라는 것이 있기도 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하죠. 그래서 나는 누구냐? 나는 어떻게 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지? 그리고 나는 뭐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존재이지? 그냥 살아있으니까 먹고, 그냥 피곤하면 자고, 추우니까 옷 입고, 더우니까 옷 벗고, 그거는 뭐와 같아요? 동물과 같습니다. 우리는 최소한도 동물과 같이 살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내가 왜 태어났는가, 왜 태어났는가 하는 생각을 해야 되겠죠. 또 나는 누구를 닮은 존재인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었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형상대로 그 말은 그 아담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었는데 아담도 자기 형상대로 아들을 낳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형상대로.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의 형상대로 자녀를 만들었죠. 그렇죠? 여러분 아들, 딸 보면 여러분과 닮은 구석들이 좀 있습니까? 외모나 성격이나 하는 습관이나 보면은 참 닮았다 싶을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형상대로. 그런데 우리는 부모님을 닮고 할아버지 할머니 닮았지만은 하나님을 닮았다는 거예요. 저는 청년 시절에, 청소년기 청년 시절에 열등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는 공부도 못하고 우리 아버지는 병들어서 돈도 제대로 벌지 못하고 그래서 열등감이 굉장히 많았는데 교회에서 너는 하나님 형상대로 지어진 하나님 닮은 존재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얼마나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자신감이 생기는지 몰라요. 우리 하나님은 엄청난 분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다는 겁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 닮았습니다. 진짜입니까? 예. 우리 옆에 한번 축복해 주십시다. 당신은 하나님 닮았습니다. 그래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무슨 그림인지 알죠? 이 그림이 굉장히 훌륭한 그림이고 그래서 돈으로 계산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좋은 그림이죠. 그런데 이 그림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누가 이 그림 보고 그림을 그렸대요. 이렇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그렸는데 이상한 그림이 됐어요. 또 한 사람이 그림 그렸는데 요즘 젊은 애가 이렇게 그렸대요. 예, 핸드폰 보고 있는 모나리자. 그래서 인상이나 모든 것이 닮게 그린다고 했는데 그려놓고 보니까 아주 다른 그림이 되고 별로 감동이 안 된 그림이 되는 거예요. 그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닮은 존재인데 자꾸 세월이 지나면서 보니까 하나님과 아주 안 닮은 존재처럼 되어진 거예요. 그런 하나님과 안 닮은 존재 같은 내가 진짜 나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가요. 하나님은 굉장히 마음이 넓고 인자하시고 사랑이 넓고 또 굉장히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밝고 사랑이 많은 그런 하나님이신데 정작 내 모습 속에는 옹졸하고 답답하고 원망불평도 있고 짜증도 잘 부리고 그러한 내 모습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러한 현재 내 모습이 진짜인 것으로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나의 원래의 모습은 어떤 존재인가?
원래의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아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닮은 존재로 원형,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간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 닮은 존재로 많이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과는 아주 다른 우울하고 열등감 많고 비교의식이 있고 늘 부정적이고 불평이 많은 그러한 존재로 되었는데, 하나님을 믿다 보니까 점점 점점 하나님 닮은 쪽으로 그래도 많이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저는 앞으로 하나님 닮은 존재로 더 많이 갈 것이라는 그런 확신과 믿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닮은 된 존재로 간다는 것이 신앙회복이라는 거예요. 신앙회복. 말 들어봤죠? 신앙회복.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닮은 쪽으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회개라는 말 들어보죠? 예수 회개하고 예수 믿으세요. 회개한다는 것은 돌아간다는 거. 돌아간다. 어디로 돌아가요? 하나님께로 가는 걸, 하나님 닮은 존재로 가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계속적으로 회개를 통해 가지고 나의 잘못 말하고 잘못 생각하고 잘못 행동했던 것들을 버리면서 하나님 닮은 쪽으로 자꾸 회개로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은 나는 완전히 달라진 존재, 너무나 좋은 존재로 그렇게 바뀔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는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하면요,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존재. 그래서 우리는 나는 내 꿈을 이루는 존재, 우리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생각하는 꿈을 이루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인간의 꿈은 굉장히 한계가 있고 잘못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내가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나는 50평짜리 아파트 사는 게 꿈이야. 그래가지고 외국 승용차 1억짜리 승용차 타고 다니는 게 꿈이야. 이런 꿈을 가진 사람은 열심히 노력하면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부터 그 사람은 야, 나는 말이야 이런 존재야. 그러면서 그때부터 타락하고 잘못된 데 빠지고 위험한 존재가 될 수가 있어요. 제가 어떤 목사님하고 얘기하는데 그분은 예수님을 잘 믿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돈을 더 많이, 빠르게 더 많이 벌고 싶어가지고요, 증권, 주식 이런 쪽에 관심 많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돈이 내가 직장 다니고 한 것보단 돈이 많이 들어오더래. 와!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는가 하면 내가 돈을 더 빨리 더 많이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 그래가지고 자기 은행에 대출 받으시는 거 다 받고요. 밭이 있는데 담보도 받고, 그리고 아는 사람한테, 친척들 돈 있는 아는 사람한테 가서 아, 돈 좀 꿔주세요. 내가 이렇게 해서 빠르게 일주일 있으면 갚겠습니다. 한 달 있으면 갚겠습니다 했는데 진짜 일주일 한 달 있으면 이자 붙여가지고 갚아주니까 이야, 저 사람 진짜 믿을만한가 보다. 그래가지고 돈을 다 꿔줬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얼마를 투자하는가 하면요, 20억을 투자했는데 완전히 망가져가지고요, 완전 빈털터리 돼가지고 그 재산 있던 거 다 날아가고 그 친척들, 교회 예수 믿는 같은 교인들한테도 돈 몇백만 원, 몇천만 원씩 다 꾸고 그래가지고 정말 교회가 큰 문제가 생겨서 이분은 현재 그 직장 다니던 그 학교 선생이었기 때문에 그 모든 그 퇴직금부터 시작해가지고 완전히 싹 갖다 바치고 지금은 교도소에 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인간은 인간의 꿈을 이루고 살려고 하면 대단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은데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존재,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살아가면 절대 문제가 안 생기고 우리 인생 끝까지 죽을 때까지 우리는 늘 복된 길, 좋은 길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왜 공부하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왜 직장 다니고 열심히 돈 버느냐? 무엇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것이 분명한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든 목적이 분명히 있지요. 제가 이번 주에 제주도 서귀포에서 7월 13일 날 동성애 축제한대, 서귀포 자구리 거기에서. 그래가지고 우리 노회장들이라든가 목사님들 가서 회의를 좀 했어. 이걸 어떻게 대처하느냐. 동성애 남자끼리 여자끼리는 이건 사탄이 이용하는 것이지요. 분명하게. 그래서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해서 가정을 꾸렸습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 만드신 원칙대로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자동차를 샀어요. 자동차를 샀는데 어떻게 하면 자동차를 잘 탈 수 있을까? 자동차를 샀으면 어떻게 자동차를 관리하라고 하는 그런 규정이 있죠. 몇 킬로 타면은 오일 교환하고요. 1년에 한 번은 자동차 검사를 받아가지고 잘못된 거 있으면 다 손보고 타이어는 어느 정도 되면은 교체하고 여러 가지 규정들이 있어요. 그리고 길을 갈 때는 그 신호등 지키고 교통법규를 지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죠. 그 원리대로 하면은 어떨까요? 자동차도 오래 탈 수가 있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그리고 정말 좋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원리를 무시하고, 아, 나는 그렇게 하기 싫어, 나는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제가 전에 어떤 분이 여자분인데 운전 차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보니까 오일이 차 오일이 다 떨어져가지고요, 차가 그냥 붙어버렸다고 하지. 엔진이 불락 막 뻘겋게 돼가지고 딱 붙어버렸어요. 나중에 보니까 그 오일 교환 이걸 무시하니까 그냥 운전하면 되는 줄 알고 했는데 문제가 생겨가지고 정말 몇백만 원 들어가지고 차를 다시 고쳐야 되는 그런 일이 생기는 거죠. 내 맘대로 할 거야 해가지고 내 맘대로 하다 보면은 사고 나가지고 다 사고 나는 경우도 생기는 거죠. 우리 인생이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그냥 내가 내 좋은 대로 편한 대로 살면 되는 줄 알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 생각에 내 소견에 좋은 대로 살아가요.
그러다 보면은 인생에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기고 후회하는 인생이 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안 믿는 사람들 이렇게 만나기도 하고 교제도 하고 쭉 한 사람씩 좀 계속 해나가고 있는데 후회하는 사람이 많아요. 후회. 내가 잘못 살았어. 내가 이래서는 안 되는데 내가 잘못 살았어요. 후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후회한다는 것은 그래도 희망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잘못 살았어 후회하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돌이켜야 되죠. 회개해야 되죠. 아, 내가 잘못 살았어. 내 인생 잘못 살았어. 그랬으면 왜 잘못 살았은가를 분명히 알고 그 잘못 살았던 걸 돌이키면은 잘 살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후회하고 끝나는 인생들이 있어요. 우리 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죽게 만드는 장본인이 가룟 유다잖아요. 그 가룟 유다도 은 30냥에 예수님 팔아가지고 아, 잘못했습니다. 후회했어요. 그리고 자살하고 끝났습니다. 후회하고 끝난 사람 많아요. 다윗 땅은 가룟 유다보다는 누가 더 잘못했을까요? 자, 가룟 유다가 더 잘못했다. 손 들어보세요. 아니면 다윗 땅이 더 잘못했다. 마음으로 손 들고 있죠? 가룟 유다는 은 30냥 예수님 파는 정도예요. 그런데 다윗 땅은 정말 남의 여자를 뺏었고 그 남편을 죽여버렸어요. 다윗 땅은 엄청 나빠요. 그런데 다윗도 후회했습니다. 아, 내가 잘못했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 대가는 받았어요. 그렇지만은 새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나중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 그렇구나. 내가 예수 믿는 이유, 그리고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가서 복음 전하는 이유는 후회하는 사람, 후회하지 않은 사람들은 말해도 안 통해. 나는 너 떳떳해, 난 잘 살고 있어요. 이런 사람한테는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런데 후회하는 사람한테 그 후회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돌아오도록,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복음 전도이구나. 이걸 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인생 가운데 잘못 산 부분이 있다 그러면 냉철하게 돌아보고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원칙대로 돌아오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여러분, 너와 따라해볼까요? 너와 내 아들과 내 손자들이, 성경의 하나님은요, 최소한도 내가 내 아들과 손자까지는 내가 책임져야 돼요.
내 손자가 잘못 가면은 내가 책임이, 하나님이 나에게 책임 묻습니다. 그래서 그렇구나. 최소한도 내가 똑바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녀가 잘 되게 해야 돼. 올바로 살게 해야 돼. 그러나 손자까지는 책임져야 돼요. 증손자는 책임이 없어. 그런데 손자까지는 내가 책임져야 돼. 그래서 저도 우리 손자, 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책임이 있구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똑바로 믿음으로 살고 내 자녀들이 그렇게 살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는데, 경외한다 그 말은 경배한다는 말과 비슷해요. 제가 경배라는 말씀의 의미를 쭉 찾으면서 보니까요, 경배가 어떤 때 경배하는가 하면요, 다윗 땅이 그리고 솔로몬 왕이 이웃나라를 쳐들어가지고 이웃나라를 이겼죠. 그렇죠? 성경에 그런 이야기 많이 나오죠. 그러면은 그 이웃나라 쳐들어가서 이웃나라를 침략하면은 그 나라 왕을 사로잡고 와요. 그러면 그 왕이 항복합니다. 다윗 왕 앞에 항복합니다. 그러면은 그 항복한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 다윗 왕 앞에 엎드려 경배해요. 엎드려 절하면서 나는 항복입니다. 나를 죽이든 살리든 당신이 알아서 하십시오. 이것이 전적으로 의탁하고 맡기고 하는 게 이게 경배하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가진 자가 하나님을 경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배하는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는 사람이 돼야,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면 내 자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손자도 그런 사람이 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떻게 살아야 복받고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느냐? 여러분, 성경을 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30장을 다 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30장. 신명기 30장 2절과 3절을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310페이지 다 찾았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와 네 자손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아멘. 여기가 여호와께로 돌아와라고 하고 있습니다. 돌아와. 돌아온다는 게 뭐라고요?
회개라는 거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내가 잘못했던 거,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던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해 봐야 되겠죠? 내가 시간 관리를 내 마음대로 했어. 돈이 생기는데 내 마음대로 썼어. 내가 잘못된 거를 먹고 마셨어. 내가 잘못 말하고 남을 가슴 아프게 했어. 돌아와야 되는 거죠. 제가 돌아보니까 제가 아내한테 잘못한 것도 많이 있었고, 우리 특별히 아들한테도 요즘에 보니까 내가 아들한테 잘못했던 거 많이 있었던 것 같아. 다른 것보다는 아들이 진짜 믿음으로 똑바로 살고 있는가를 점검해 봐요. 그래서 물론 교회 가서 예배도 드리고 이런 건 잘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모자란 것 같아서 내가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가 잘못 살았고 잘못했던 것이 뭐가 있는가를 돌아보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제까지 살면서 뭐가 문제가 있을까 돌아보면은, 아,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됐고 돌아보면은, 아, 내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야 되겠구나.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내가 돌아가면요, 반드시 잘 되게 됩니다. 우리 부모님이 하나님 앞에 철저히 돌아가면 자녀는 결국은 따라오게 됩니다. 저도 기도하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 기도하는 대로 잘 될 것으로 보여요. 우리 자녀들이 믿음으로 잘 설 것이 저는 감동이 오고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 가정에 좋은 역사들이 있을 것을 저는 기대합니다. 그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여기 보니까요, 여기 2절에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6절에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또 9절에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이 말이 반복돼요. 우리 따라해 봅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거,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 여기 사진 무슨 사진인지 아세요? 네, 아시네요. 쉰들러 리스트. 쉰들러라는 그 유대인이 있었는데 이분이 사업을 했습니다. 열심히 돈 벌고 살았는데 2차 대전 일어나가지고 히틀러가 유대인들을 많이 죽입니다.
유대인들 죽여요. 그래가지고 이 쉰들러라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이 불쌍한 유대인들 한 사람이라도 죽이지 않도록 할까? 그래가지고 한 사람당 얼마의 돈을 주면은 그 사람을 안 죽입니다. 그래가지고 자기에 있는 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그 나치한테 돈을 줘가지고 사람을 뺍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정말 그러면서 100여 명 가까이, 50몇 명도 얘기하지만은 100명 정도를 자기 재산을 다 투자해가지고 사람들을 살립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2차 대전 끝나고 이제 그 히틀러의 그가 끝난 다음에 많은 유대인들이 이 쉰들러한테 고맙습니다 그러면서 금반지를 선물합니다. 당신 때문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의 반지를 보내니까 이 반지를 딱 보면서 이 쉰들러가, 야, 이 반지 그때 이것 팔았으면은 한 사람을 더 살릴 수 있을 텐데. 그러면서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자기 이빨에 금이빨이 있었대. 야, 이거 뽑았으면은 한 사람 더 죽지 않도록 할 수 있을 텐데. 이 생각을 하면서 애통해하는 것이 이 영화로 만들어져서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저도 요즘에 그 마음을 갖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되 하나님을 기쁘게 하되 어떻게 따라해 봅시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9절에 보니까 우리 앞에 보면서 같이 읽을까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과 저주, 사망과 생명을 우리 앞에 두었다. 한마디로 두 갈래 길이 있다는 거예요. 두 갈래 길. 두 갈래 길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두 갈래 길에서 어느 하나를 택하지, 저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닙니다. 아니면 저는 두 가지 다 택합니다. 안 됩니다. 불가능해요. 왼쪽 길로 가느냐 오른쪽 길로 가느냐, 생명의 길로 가느냐 사망의 길로 가느냐, 복의 길로 가느냐 저주의 길로 가느냐, 한 가지를 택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생명의 길, 하나님을 따라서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길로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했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넓은 길로 많은 사람이 가지만은 그 길로 가지 말고 좁은 길로 택해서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못 살아서 지난 날을 돌아보면 후회할 수가 있어요. 후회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후회를 교훈 삼아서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 앞으로 바로 돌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생 가운데에 놀라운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학생들 이번 이제 졸업식 하게 되고 또 오늘 이번 주에 만남을 통해서 거의 못 만나거나 언제 만날지 모르는 친구들도 있겠지만은 저는 다른 이야기보단 이 말씀 여러분에게 주고 싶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가 왜 사느냐, 왜 공부하느냐 목적을 분명히 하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겠노라고 결단하고 나가면 여러분의 인생에 앞으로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 것이고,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할 거야 그렇게 살아가면 그 인생은 나중에 10년, 20년 돌아볼 때에 정말 후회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귀의 덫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정신을 바짝 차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하고 기도.